지금 일어난 거야? 밥 먹으러 가자. 조식 먹으러 가자, 조식.
조식?
응, 일어나. 어, 잠깐만. 머리가 지금 파인애플이 됐어. 가자. 가온이 잘 자버린 거야.
응. 어.
조식 먹으러 갈 거거든? 출발해 주세요. 가온아, 음식 가지러 가자. 가온이는 조식 와서 시리얼 좋아하니까 시리얼 조금만.
응. 어?
살살살.
응. 응.
그렇지. 호텔 시리얼은 무슨 맛이야?
음. 음.
다 먹은 거야? 이제 딴 거 먹자, 가온아.
그래.
이거 맛있어? 맛있는 소세지야? 스테이크까지? 맛이 어때? 표현을 좀 해줄래?
당근 애플 사과 주스.
당근 애플 사과 주스? 당근 사과 사과라는 얘기야?
아니?
맛있어?
응.
어머니?
이거는 내 선택할 것만큼 넣어주면 이렇게 넣어서 해주네. 나도 그거 먹어야지. 어떤 거 볼까? 저어서 먹어.
가온아, 여기 볼에 밥풀이 묻었는데?
대박 넣어.
어, 떨어졌어.
엄마,
가온아, 스테이크 먹어.
포테이토.
썰어 먹는 건데? 어때? 맛 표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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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가온아, 후식 마지막으로 먹고 집에 가자.
가자.
가온아, 아침에 수영하니까 어때? 어때, 수영하니까?
좋아.
가온아, 경치 봐봐. 저기 봐봐.
다이빙!
가온아, 숨 쉬어. 숨 쉬고 있어?
정말.
가온아, 미션이거든?
아,
요 팔을 통과해봐. 시작.
계속 움직이지 마.
응.
봐봐, 왜 움직여?
어? 안 움직여서 다시 해봐. 시작. 붕. 된 거야?
어, 얼굴만 나오면 돼.
가온아, 바람 엄청 불어 지금.
엄마, 나도 가까이 와봐.
가온아, 파도처럼 분다.
나는 누워서 쉴 거야 지금부터.
가온아, 바람이 파도처럼 불어.
유후. 가만히 있어. 하나, 둘, 셋.
뭐 하는 거야 지금? 뭐예요?
하나, 둘, 셋.
꼴뚜기잖아, 꼴뚜기 지금. 가온아, 배영 잘한다. 어? 배영 잘해.
진짜 온천은
조금 돼, 안 돼?
오, 잘 되는데?
자, 다시 연습해보세요.
수영 선수인데?
다시.
가온아, 어디 온 거죠?
뿌꾸어.
예?
자, 이렇게 갑니다. 간이 잡아서 이렇게. 간이는 사이사이로 가는 거야? 야, 뚱뚱이 죽었어 있다.
엄청나게 눈알 큰 거.
이거 찾아보러 가자, 어디 있나?
어디서 파리지옥?
어디 이게 파리지옥이야.
뭐야, 활이
죽었어. 오, 잘 나왔어? 한번 보여줄래? 잘 나왔어? 아빠 한번 볼게.
잘 나왔는데? 야, 아빠보다 훨씬 난데?
오, 가온아 한번 보여줘.
야, 엄마 연예인처럼 나왔어, 지금. 얼굴 갸름하게.
빠밤.
있는데? 엄마, 여기 있다고.
어? 공룡 꼬리!
갸리.
까리요?
공룡 갸리. 엄마, 기다려봐.
가온이 자세 좋은데?
여기에 서 있어 볼래? 어.
가온아, 이거 엄청 이상한데?
<laughs> 야, 작가가 3명이나 달라붙더니. 어? 화면 여기 있어.
얼굴밖에 안 보이는데?
되게 떨어져 있으니까 안 친해 보인다, 그지?
사이가 안 좋아졌어 지금.
엄마, 안 보여, 사진이.
가온이 자세 좋고.
잘 찍었네. 아주 저기네, 사진 필사네.
축하해 가온이.
잘 찍어. 우와.
무슨 불이야?
가온아, 여기 동굴 있어. 빨리 가봐.
우와!
들어가 주세요.
랄랄라.
와, 뭐 너무 멋있지 않아?
와.
재미없어. 너무 짧아.
고고.
우와!
왜?
소화기가 보인다!
소화기요?
소화기다! 소화기 최고!
가온이 지금 지쳐버린 거야? 사진 촬영에 지쳐버렸어? 너무 무거워, 가온아?
응.
응.
어디?
찍은 거야?
어, 찍었어. 한 번 더 찍어. 됐다?
잘 찍었어, 가온아?
여미지 잘 나오지?
가온이, 저거 만질 수 있겠어?
아바 혼자 봐.
가온아, 일로 와봐.
하나, 둘, 셋, 넷, 다.
오른쪽으로 두 칸.
하나, 둘.
어, 앞으로 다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